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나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니, 못하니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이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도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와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대표하는 그 이름이 바로 여호수아의 그 이름입니다. 어, 믿음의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선봉에 선 여호수아의 이름 자체가요, 어, 조슈아라고 읽지만 히브리어로는 어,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 이름과 발음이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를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는 어, 여정의 선봉이 되셨던 것처럼 지금 여호수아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예표하는 예표의 인물로 이름까지도 같은 발음으로 준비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우리로 하여금 취하게 하실 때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꼭 보고자 하시는 그 한 가지 퀄리티, 한 가지 우리의 캐릭터, 성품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의 성품입니다. 사십 년간 이들이 광야를 방황, 방황하며 그 선대조들이 함께 그 믿음의 땅을 밟지 못하였던 그 이유도 바로 그들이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며 이 후손들에게 믿음의 땅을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도 역시 그들의 믿음이 준비되었기 때문입니다. 크게 보아서 여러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주목하여 볼 믿음은 라합의 믿음이겠지만요, 여호수아의 믿음도 어, 특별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강하고 담대하라 했을 때 여호수아는 지체하지 않습니다. 지체하지 않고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여호수아의 믿음은 두 명의 정탐꾼만을 보내는 믿음이었습니다. 두 명의 정탐꾼만을 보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자기의 경험을 살린 것이죠. 한 지파에서 한 사람씩 정탐꾼을 모아서 이 사십 년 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이 들어가게 될 땅을 미리 정탐하라고 모세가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열두 명 중에서 열 명만, 두 명만 그 땅에 대해서 이제 호평을 하고 그리고 그 땅을 취할 수 있으리라는 긍정의 믿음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열 명은 부정적으로 그 땅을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다가 그 땅에 있는 거민들이 너무나 크고 우리가 상대하기는 압도적인 힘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점점 그 땅에 대한 평도 악하게 바뀌어버리는 그런 아리, 아이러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지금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만을 보냅니다. 그 모세의 시대에 있었던 그 정탐꾼들이 저질렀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것 같아요. 그 땅을 보고 판단하고 좋으면 또 취할 수 있으면 가능성이 있어 보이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 땅을 취하게 하시려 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정탐꾼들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시대에도 어차피 여호수아와 갈렙 이외에는 믿음의 긍정을 선포하는 믿음의 증인들이 없었어요. 두 명, 딱 두 명을 보냅니다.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붙이셨다는 확실성을 보여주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통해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을 눈으로 보고만 올 수 있는 확실한 믿음의 사람을 두 명 뽑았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정탐꾼의 믿음도 참 대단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나타나지 않지만요, 이 땅을 들어가서 이 정탐꾼들은 참 많은 고초를 겪습니다. 모세의 시대에 있었던 정탐꾼들은 그냥 보고 왔어요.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정탐꾼은 가서 죽음의 위기를 넘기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보듯이 누군가가 숨겨주지 않으면 안 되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왔는데 나중에 돌아와서 하는 말은 우리가 나중에 다세, 자세히 더 한번 살펴보겠지만 그 땅의 경계태세가 너무나 확실해서 우리가 들어가기 위협적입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모세 시대의 열두 명의 정탐꾼은 평안하게 들어갔다 왔고요. 경계태세가 굉장히 느슨한 상태의 그 땅을 탐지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정탐꾼들은 가서 굉장히 큰 위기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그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이셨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땅을 붙이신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의 믿음이 왜 놀랍습니까? 이들이 믿음을 어, 정말 올바른 해석 가운데서 찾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조금만 잘못 그 상황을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땅의 사람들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발견했습니다. 그 정도로 경계태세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면 아마 그들이 준비해 놓은, 대비해 놓은 그 태세 때문에 절대 그 땅을 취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똑같은 경계태세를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들이 저렇게 밤낮 없이 깨어있을 정도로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해석을 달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해석을 두려워하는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능력과 담대함과 승리를 확신하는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이 두 명의 정탐꾼은 나중에 담대한 쪽으로 해석을 하더라는 말이죠. 여러분, 여호수아의 믿음, 정탐꾼의 믿음만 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무르익은 믿음을 확실하게 보시고 이제 이때 그들에게 땅을 주셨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언제 맞이하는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언약과 약속의 성취의 때를 언제 맞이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부지런히 우리를 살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믿음의 온도를 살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와 정탐꾼의 믿음처럼 확실하게 선포할 수 있는 그 믿음 우리가 가지기 원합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더 라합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라합의 믿음은 한 가지 더 특이한 점이 있어요. 어떤 점에서 특이하냐? 여호수아 정탐꾼의 믿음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것을 눈으로 본 사람들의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홍해가 그들의 눈앞에서 갈라지는 것을 보았어요. 반석에서 물이 나온 것을 보았고요. 만나 메추라기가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라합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니까요, 전에 들은 것을 가지고 그 들은 것을 바탕으로 믿은 믿음입니다. 아모리 왕의 두 왕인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들었다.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것을 들었다. 들었다 뿐입니다. 눈으로 본 것은 없습니다. 근데 그 본 것만 의지하면서도 믿지 못했던 이스라엘 다른 모든 백성들, 그 사십 년을 광야에서 보내면서 엎드려져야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서도 믿지 못했던 그들의 믿음에 비하면 보지도 못했는데 듣는 것만을 가지고도 이렇게 간담이 녹는다라고 이야기하는 라합의 믿음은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이 라합의 믿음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배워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본 적이 없잖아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시대를 본 적이 없잖아요. 보아야만 믿는 것이 아니라요, 그 말씀을 보고 듣고 만지고 우리에게 전해준 그 믿음의 증인들의 확실성, 그들이 남겨준 그 증인의 확, 증언의 확실성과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권위만을 가지고도 믿을 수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구원받는 믿음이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들은 것을 가지고 믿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내용도 놀랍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능력을 믿었습니다. 이 라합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위로는 하늘, 아래로는 땅에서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홍해를 마르게 하신 것과 이 땅을 우리에게 붙이신 것을, 너희에게 붙이신 것을 우리가 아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실하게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라합은 한 가지 더 구체적인 믿음이 있었어요. 그것은 심판의 확실성을 믿었습니다. 그들이 저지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에서 저지르고 있는 그 모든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하실 때, 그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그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 아닙니까? 이 땅이 아무리 평안해 보이고 아무리 많은 강대국들의 이름이 있고 정말 유명한 자들의 이름이 있어도 오직 이 땅을 심판하실 그분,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의 확실성을 우리는 어디까지 믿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어디까지 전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 대로 그것을 선포하고 전할 수 있는 그 심판의 확실성을 믿고 전하는 믿음이 있기를 또 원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심판의 확실성만을 믿은 것이 아니라 세 번째로는 구원의 확실성도 믿는 그 믿음의 내용이 있었어요. 만약에 심판만 두려워했다면 이 지금 정탐꾼들에게 자신들의 목숨을 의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보이는, 라합이 보이는 행동이 어떻습니까? 내가 분명 이방인이고 정복의 대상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 땅을 붙이신 것이 확실하지만 내가 지금 이 정탐꾼들에게 호소한다면, 그리고 그 호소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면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 구원의 확실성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심판을 무르시고 자격 없는 우리를 조건 없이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의 확실성, 은혜의 확실성을 믿기 때문에 자녀가 된 것 아닙니까? 오늘 이방인의 입장에서 보면, 라합의 입장에서 보면 확실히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군대를 통해서 이 땅을 멸하리라고 하는 확실한 징조를 볼 수 있는 근거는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정말 이방인들 중에 살고 있는 자신을 구원해 주리라고 하는 어떤 객관적인 근거를 찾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구하면 하나님 은혜 베푸실 거야, 믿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보다 은혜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근거가 훨씬 적음에도 불구하고 무섭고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이야기만 더 많이 들었던 라합조차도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확실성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믿었습니다. 더 나아가서요, 이 라합은 그것을 믿을 뿐만이 아니라 그 믿음대로 행하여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기생 라합의 믿음을 이렇게 칭찬합니다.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주님의 심판의 확실성도 믿었습니다. 구원의 확실성도 믿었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이신 것도 믿었습니다. 능력으로 그 모든 하시는 뜻하신 일을 계획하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정탐꾼을 숨겨주는 그 리스크를 택하는 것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은 큰 위험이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의 당국자들이요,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알고 알 수 있어요. 정탐꾼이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동선이 다 파악이 된 것입니다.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까지 다 파악이 됐습니다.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은 숨겨주었다가는 라합의 목숨이 온전치 못할 것을 전제하고 있는 말이죠. 그런데 그들을 숨겨주는 믿음의 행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는 것만이 아니라 그 믿음을 행함으로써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요, 어, 족보가 나옵니다. 그 예수님의 족보에 이렇게 나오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메시아의 족보에 이 라합의 이름이 들어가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라합의 믿음이요, 또 한 차원 깊었던 이유는 라합이 저만 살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믿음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아버지의 집을 불쌍히 여기시고 선대하소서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여 메시아의 조상이 될 뿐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나중에 더 이야기를 보면 알겠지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 방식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특별하게 라합에게 간증을 주셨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어떤 점이 참 놀랍습니까? 여리고성은 성벽이 무너지는 방식으로 정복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라합이 살고 있던 그 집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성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요, 성벽이 무너질 때 라합이 살고 있던 그 집이 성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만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두고두고 라합에게 그리고 그 가정에게 놀라운 간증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보고자 하시는 것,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들여보내시는 것, 그 근거로 삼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의 선포가 있을 때, 고백이 있을 때, 그 신실한 믿음대로 행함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기뻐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서 그것을 보시고 정탐꾼에게서 그, 그것을 보셨던 하나님은 오늘 더 큰 기쁨을 이 이방인이자 여인이고 또 기생이었던, 어떻게 보면 여러모로 인간적으로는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부족하게 보였을 이 한 인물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누구보다도 훌륭한 그 믿음을 보여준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의 확실성, 주님의 심판과 구원의 확실성을 믿고 또 그 믿음대로 행하고 그 믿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을 품고 온 가족의 구원을 이끌고 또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던 이 라합과 같이 우리가 함께 그 믿음의 내용과 행함을 지켜내는 주의 복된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주신 주님께서는 이 땅을 밟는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축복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는 그 발걸음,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 하나님, 우리가 바로 해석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앞에서 두려워할지언정 믿음을 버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의 기업된 주님의 소유된 그것을 우리가 취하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주님께 돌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는 믿음의 자손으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